Raise me up. 힘들고 지쳐 있을 때 그저 하나님의 힘만으로 나를 일으켜줬으면 좋겠다고 생각할지 모르겠습니다. 하지만 생각해보세요. 우리가 넘어져 있을 때 누군가 일으켜주려 하면 우린 건네진 손을 보아야 하고 건넨 이의 힘을 믿어야 하고 그 손을 잡고 그 힘을 의지해서 당겨야 합니다. 일으키는 이의 힘을 내 것으로 하는 당기는 힘이 필요합니다. 전적으로 상대방이 일으켜준 것이지만 우리에겐 상대방에 대한 믿음을 기초로 한 움직임이 필요합니다. 물론 일어나려는 의지부터가 시작이겠죠. 믿음에 행동이 동반한다는 것은 바로 이러한 원리입니다. 단지 그분의 힘만으로 일어나려고 하다가는 팔이 빠져버릴지도 모릅니다. 물론 하나님은 우리를 아이처럼 들어 올려주실 수도 있죠. 그러나 하나님은 우리가 갓난아이에서 머무는 것이 아니라 함께 걷기를 원하십니다. 하나님이 준비하고 만드신 우리의 미래를 함께 보고 걸으며 즐기기를 원하십니다. 건넨 손을 보세요. 건넨 손을 잡으세요. 조금 힘이 들지 모르지만 그 힘을 의지하여 당기세요. 이제 일어나 그 품 안에 안겨 누구도 줄 수 없는 위로를 얻고 걸을 힘을 얻어 넘어질 때마다 기다려주시고 일으켜주실 하나님을 신뢰하고 우리 함께 걸어갑시다.